안녕하세요. 창세기 10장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The Descendants of Noah's Sons. 노아의 아들들의 후손들, 이런 얘기입니다. First Chronicles는 역대상입니다. 성경 66권 중에 역대상에 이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1장에 5절부터 23절까지 같은데요. 이렇게 똑같은 내용이 나온다는 것을 이렇게 미리 표시를 해줬네요. 네, 어려운 이름들이 많아서 제가 발음을 좀 버벅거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1절을 볼게요. These are the descendants of Noah's sons, Shem, Ham, and Japheth. These three had sons after the flood. 이 사람들은, 이 these라는 것은 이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노아의 아들들 셈, 함, 그리고 야벳의 후손들이다. These three, 이 세 사람은 had sons, 아들을 낳았다. After the flood, 홍수 후에. 네, 셈과 함과 야벳에서 인류가 탄생, 다시 이제 줄기가 뻗어나가게 된 거죠. 2절, The sons of Japheth. 네, Japheth는 야벳이죠. 야벳. 둘째 아들부터 설명을 하고 있어요. 셈이 첫째 아들, 그 다음에 자페스가 둘째 아들이고 햄 실수해갖고 노예가 된 저주를 받은 이 함이 막내 아들, 셋째 아들이죠. 이제 두 번째 야벳부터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네요. 야벳의 아들이다. 고머, 메각, 마다이, 자반, 투볼, 미샥, 티레스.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아들이네요. 일곱 아들. Were the ancestors of the peoples who bear their names. 이 사람들은 ancestors, 선조다. Ancestors는 선조죠. The peoples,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who bear their names. 이 일곱 가지 이름들, 그들의 이름들을 bear 하면은 쓰는 겁니다. 붙이는 그런 이름들을 쓰는 사람들의 선조들이다. 이 옛날 사람들은 아버지의 이름, 할아버지의 이름 그대로 계속 이렇게 똑같이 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일곱 가지 이름을 쓰는 사람들의 이 일곱 명들이 바로 조상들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3절. 네, 3절은 제가 이걸 한번 들려드릴게요.
The descendants of Gomer were the people of Ashkenaz, Riphath, and Togarmah.
The descendants of Gomer were the people of Ashkenaz, Riphath, Togarmah. 네, 고멜입니다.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이다. 도갈마의 사람들이다. 고멜의 하나, 둘, 셋 아들이 또 셋이네요. 그죠? 이 세 명의 사람, 세 명에게서 나온 사람들이 바로 고멜의 후손들이다. 네, 그리고 4절도 한번 들어볼게요.
The descendants of Javan were the people of Elisha, Spain, Cyprus, and Rhodes.
네, 자반, 야완이네요. 야완. 아, 이름이, 한글 이름이 다 틀려요. 야완의 자손입니다. The descendants of Javan were the people of Elisha. 네, 어렵습니다. Elisha, Spain, Cyprus, and Rhodes. 하나, 둘, 셋, 넷. 여기는 네 명이네요. 네 명을 낳았나 봐요. 자반의 후손들은 엘리사와 스페인과 키프로스와 로도스의 후손들이다. 5절. They were the ancestors of the people who live along the coast and on the islands. 그들은 어떤 어떤 사람들의 조상들인데, ancestors 조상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관계대명사 who죠. Who live along the coast and on the islands. 해변입니다. coast는 해변과 island는 섬이죠. 섬들을 따라서 사는, along 무엇을 따라서, 해변과 섬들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의 조상들이다. 네, 뭔가 사이프러스 이렇게 하니까 진짜 해변에 사는 사람들 같은데 이 사람들이 이제 해변에 사는 사람들이 바닷가 백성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네요. 네. These are the descendants of Japheth. 이 사람들이 야벳의 후손들이다. Living in their different tribes and countries. 뭐뭐하며 사는 그들의 각각의 종족, tribes, 종족과 country, 나라별로, 나라대로 살아가는 each group speaking its own language. 각각의 그룹들이 그들만의 언어를 말하면서 사는 야벳의 후손들이다. 네. 그리고 이제 6절을 볼게요.
6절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 sons of Ham, Cush, Egypt, Libya and Canaan, were the ancestors of the peoples who bear their names.
네, 함의 아들들입니다. The sons of Ham. Cush, Egypt, Libya, and Canaan. 네 명이죠? 하나, 둘, 셋, 넷. 네, 네 명입니다. 함의 아들들이다. 쿠시, 이집트, 리비아와 가나안이다. 네, 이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죠. 노아한테서. Were the ancestors of the peoples who bear their names. 이들은 그들의 이름을 그런 사용하는 사람들의 조상들이다. 그 다음에 7절. 7절도 들어볼게요.
The descendants of Cush were the people of Seba, Havilah, Sabta, Raamah, and Sabteca. The descendants of Raamah were the people of Sheba and Dedan.
네, 구스의 자손들입니다. 구스의 자손들은 people of Sheba, Havilah, Sabta, Raamah, 그다음에 Sabteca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네요. 구스의 아들들은 다섯 명입니다. 자, 그리고 the descendants of Raamah were the people of Sheba and Dedan. 라마의 후손들은 시바와 드단의 사람들입니다. 네, 아들들이 너무 많아서 그걸 다 다룰 수가 없으니까요. 구스의 아들 5명 중에 이 라마의 또 자손만 이렇게 시바와 드단 둘이라고 말을 해주고 있네요. 그 다음에 8절. Cush had a son named Nimrod. 구스는 님라드라고 이름하는 아들을 낳았다. 니므롯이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니므롯, Nimrod. Who became the world's first great conqueror. 그는 뭐뭐가 되었다. 세계의 최초의 위대한 정복자가 되었다. 네. 뭔가 능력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가 봅니다. 구스의 아들 니므롯. 그 다음에 9절. By the Lord's help, 하나님의 도움으로 he was a great hunter. Hunter, 사냥꾼입니다. 그는 위대한 사냥꾼이었다. And that is why, 이렇게 되면은 뭐뭐가 이유다 이런 말입니다. People say, 사람들이 말하는 거. May the Lord make you as great a hunter As Nimrod. 님로드 같이 아주 뛰어난 사냥꾼이 당신이 님라드 같이 뛰어난 사냥꾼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기를, 이렇게 사람들이 말하는 이유다. 네, 하나님께서 당신은 님라드 같이 뛰어난 사냥꾼이 되게 하시기를, 이런 식으로 말하는 이유랍니다. 그 다음에 10절. At first, his kingdom included Babylon, Erech, 어딥니까? And Akkad, all three of them in Babylonia. 처음에 그의 왕국은, 그의 나라는 포함했다. 바빌론, 그리고 에렉, 아카드, 그리고 예, 세 나라네요. 이 세 나라를 포함했었다. All three of them in Babylonia. 이 세 나라는 모두 바빌로니아에 있는 나라죠. 그 다음에 11절. From that land. 이것도 한번 들어봐야겠어요.
From that land he went to Assyria and built the cities of Nineveh, Rehoboth Ir, Calah. From that land he went, from that land he went.
네, 정신이 없네요. 그 나라에서부터 he went to Assyria. 그는 여기서 지금 그는 이제 니므롯을 얘기하고 있죠. 니므롯. 네, 니므롯이 아시리아에 갔습니다. And built, 건설했습니다. The cities of Nineveh, Rehoboth, and Calah. 니느웨, 네, 니느웨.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그리고 갈라를 세웠습니다. 그 다음에 12절. And Resen, which is between Nineveh and the great city of Calah. 그리고 리젠을 세웠습니다. 레센이라고 돼 있네요. 레센. 리젠을 세웠는데 그것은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 있는 거죠. 니느웨와 아주 거대한 도시 갈라 사이에 있습니다. 13절. 13절, 14절을 들어볼게요.
The descendants of Egypt were the people of Lydia, Anam, Lahab, Naphshah, Pathros, Casluh, and of Crete, from whom the Philistines are descended.
네. The descendants of Egypt. 이집트라는 사람의 자손들은 the people of Lydia, Anam, Rehab, Naphtuh. 그다음에 Pathros, Caslu, Crete, and of Crete, 여기까지죠. 이집트의 그 아들들은, 이집트의 후손들은 리디아, 여기서 읽어야 되겠네요. 와 아남과 르합과 납두와 바드루스와 가슬루와 크레타를 낳았다. 크레타이다. 여기까지. 그러면은 몇 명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을 낳네요. 이집트라는 사람은 일곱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네, 이집트의 일곱 아들을 보았고요. 네, 마지막 부분에 and of Crete, 크레타의 이제 자손을 또 소개시켜 줍니다. From whom, 그로부터 the Philistines are descended. 블레셋이 나왔다. Be descended from somebody 하면은 뭐뭐의 후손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from Crete 이렇게 돼야 되는데 관계대명사가 이제 앞으로 돼가지고 from이 여기 앞으로 됐습니다. 관계대명사 앞으로 갔습니다. 이게 Crete죠. 크릿으로부터 Philistine이 나왔다. 15절 Canaan's sons, Sidon the oldest and Heth, were the ancestors of the peoples who bear their names. 가나안의 아들들이다. 시돈, 맏이인 시돈, 그리고 헷. 그들은 그들의 이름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조상들이다. 16, 17, 18절은 이제 가나안의 또 다른 아들들인데 되게 많죠. 이게 말썽꾸러기 족속들을 의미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한번 들어볼게요.
Canaan was also the ancestor of the Jebusites, the Amorites, the Girgashites, the Hivites, the Arkites, the Sinites, the Arvadites, the Zemarites, and the Hamathites. The different tribes of the Canaanites spread out.
네, 총 11명이에요. 제가 계산해 봤는데 15절, 16, 17, 18절에 나온 이 아들들이 총 11명이더라고요. 자, 여부스와 아모리, 기르가스, 히위, 알가, 신, 아르왓과 스말과 하맛을 낳은 거예요. 여기가 여부스, 아모리, 그다음에 기르가스, 히위, 알가, 신, 아루앗, 스말, 그다음에 하맛 11명을 낳은 겁니다. The different tribes of the Canaanites spread out. 가나안 족속의 각각의 그런 족속들이 퍼져나갔다. 네, 가나안의 각각의 족속들이 퍼져나갔다.
Until 뭐뭐 할 때까지. 19절. 19절도 한번 들어볼게요.
Until the Canaanite borders reached from Sidon southwards to Gerar near Gaza, and eastwards to Sodom, Gomorrah, Admah, and Zeboim near Lasha.
네, 이게 지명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아요. 19절. 이 Canaanite border, 가나안 국경이 reached, 도달할 때까지 이렇게 퍼져나간 거예요. From Sidon, 사이돈에서 southward, 남쪽으로 to 뭡니까? Gerar near Gaza. 가자 그 근처에 제랄까지 남쪽으로 닿을 때까지 시돈에서부터 남쪽으로는 이 가자에 가까운, 예, 가자에 가까운 가사에까지 이르렀고, and eastward to Sodom. 소돔, 동쪽으로는 소돔, 고모라, 아드마, and Zeboim near Lasha. 레셔 가까이에 있는 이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동쪽으로는 스보임까지 이제 이르는 거죠. 20절입니다. These are the descendants of Ham, living in their different tribes and countries, each group speaking its own language. 이 사람들은 함의 자손들입니다. 그들의 각각 다른 부족과 국가에 살면서 그들만의 own language, 자신들만의 언어를 말하면서 각 그룹들이 그들만의 언어를 말하면서 사는 함의 후손들입니다. 네, 이 함의 후손들이 지금 많은데 그들만의 또 각각의 언어를 말을 하나 봐요. 21절. Shem, the older brother of Japheth. 야벳의 형인, the older brother는 형입니다. 형인 셈은 was the ancestor of all the Hebrews. 모든 히브리인들의 조상이었습니다. 조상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볼게요. 네, 이제 첫째인 셈의 아들들이 나옵니다.
Shem's sons, Elam, Ashur, Arpachshad, Lud, and Aram, were the ancestors of the peoples who bear their names.
Shem's sons, Elam, Assur, Arpachshad, Lud, and Aram.
네. 셈의 아들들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입니다. 엘람, 앗수르, 아르박삿, 룻, 그다음에 아람. 다섯 명이죠. 셈은 다섯 명의 아들을 낳았네요. Were the ancestors of the peoples who bear their names. 그들의 이름들을 쓴 사람들의 조상들입니다. 23절, 23절도 들어봐야겠어요.
The descendants of Aram were the people of Uz, Hul, Gether, and Meshech.
The descendants of Aram were Uz, 아니죠. People of Uz, Hul, Gether, and Meshech. 네, 아람의 자손들입니다. 아람. 여기서 마지막에 나온 아람이죠. 아람의 자손들. 우즈와 훌과 게델과 마스이다. 네 명이죠. 그 다음에 아르박삿입니다. Arpachshad was the father of Shelah, who was the father of Eber. 아르박삿은 셀라의 아버지였습니다. Who was the father of Eber. 그 셀라는 바로 에버의 또 아버지인 거죠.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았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다. 25절. Eber had two sons. One was named Peleg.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한 명의 이름은 벨렉이라고 불렀다. 네, 이 벨렉은 히브리 말로 약간 divide, 나눠진다는 그런 소리가 난대요. 벨렉이 나눠진다라는 느낌의 소리가 나나 봐요. Because during his time, 그의 시대의 동안에 사람들, the people of the world were divided. 세상의 사람들이 divided, 나눠졌기 때문입니다. 나눠졌기 때문이다. And the other was named Joktan. 그리고 다른 한 명의 이름은 욕단이었습니다. 네, 벨렉의 아우의 이름이 욕단인 거죠. 26절, 26, 27.
The descendants of Joktan were the people of Almodad, Sheleph, Hazarmaveth, Jerah, Hadoram, Uzal, Diklah, Obal, Abimael, Sheba.
The descendants of Joktan were the people of Almodad, Sheleph, 그다음에 Hazarmaveth, Zerah, Hadoram, Uzal, Diklah, Obal, Abimael, Sheba. 뒤에 Ophir, Havilah, Jobab 있습니다. 네, 욕단의 아들은 여기 나오죠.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습니다. 네, 욕단이 제일 많이 낳은 것 같은데요. 총 13명의 아들을 낳았네요. 그 다음 볼게요. 네, 29절도 들어볼게요.
Ophir, Havilah, and Jobab. All of them were descended from Joktan.
Ophir, Havilah, and Jobab. 네, 이 세 명도 이제 욕단의 자손인 거죠. All of them were descended from Joktan. 그들 모두는 욕단의 자손이다. 후손이다. 후손이었다. 그 다음에 이제 30절. The land in which they lived extended from Mesa to Sephar in the eastern hill country. 네, 어떤 땅인데요. 그들이 살았던 in which they lived. 이 in 전치사도 이 뒤로 와야 되는데 전치사 앞으로 갔습니다. 그들이 살았던 그 땅. 네, extended 확장되었다라는 말입니다. From A to B, A에서 B까지 메사와 Mesha, 메사와 그다음에 세파까지 메사에서부터 세파까지 확장되었는데 이 세파는 동쪽의 언덕나라에 있는 세파입니다. 동쪽의 언덕나라의 세파까지 확장되었다. 31절. These are the descendants of Shem. 이 사람들은 셈의 자손들입니다. Living in their different tribes and countries. 그들만의 다른 부족과 국가에 살면서 each group speaking its own language. 그들의 각각의 그룹들이 자신들만의 언어를 말하는 셈의 후손들입니다. 마지막 32절이네요. All these peoples are the descendants of Noah. 이 모든 사람들은 노아의 후손들입니다.
네, 노아의 자손들인데 nation by nation, 나라 대 나라별로 according to 뭐뭇에 따라서 their different lines of descent. Descent는 혈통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혈통의 어떤 그 노선, 혈통의 그 노선은 족보를 말하겠죠. 그들의 다른 족보에 따라서 노아의 자손들입니다. After the flood, 홍수 후에 all the nations of the earth, 땅 위의 모든 국가들, 땅 위의 모든 나라들은 were descended from 뭐뭇의 후손이다라는 뜻이죠. The sons of Noah, 노아의 아들들의 후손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11장 The Tower of Babylon, 바벨탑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